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구십 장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우리 다 같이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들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단순히 신자와 신자의 관계만을 회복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성도를 한 몸 되게 하사 하나님께로 이끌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이제 성도는 언제든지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관계를 회복하고 화평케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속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함이며 동시에 성도를 한 몸으로 한 가족 공동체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말씀합니다. 자기 안에서 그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셨다고 바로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신자와 신자의 관계를 회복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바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이 속죄가 과연 그 범위는 어디까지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 속죄가 무엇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것이라고 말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으실 때에, 죽으셨을 때에 모든 사람을 구원할 목적으로 죽으시, 죽으셨다고 말하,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할 목적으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것일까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구원에 이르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를 대속하신 것일까요?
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죽으신 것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물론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충분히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도 남을 능력과 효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모두에게 초청의 메시지를 알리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자 함은 아닙니다. 만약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다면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 주위를 보아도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는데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지 못하는 하나님의 실패를 의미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는 자를 실제로는 구원하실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은 절대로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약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절대로 실패란, 실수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죽으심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자 함이었다면 바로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를 보아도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창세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택함을 받은 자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택함을 받은 성도를 위해 죽으셨으며 그 성도를 끝까지 그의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나타나는 자기 안에서 십자가로 이루신 구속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제한적인 속죄의 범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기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니라 택하신 그의 성도를 위해 죽으셨고 또한 그들을 끝까지 사랑으로 이끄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중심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속죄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그리스도의 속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또한 안타깝게도 속죄의 본질이 무엇인지 관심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속죄는 본질적으로 네 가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희생입니다. 희생이란 단어는 영어를 보면 제사라는 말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구약, 구약의 제사가 바로 희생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희생이란 자기가 죄를 지어서 거기에 대한 정당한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뒤집어 쓰고 자기가 대신 고통을 당하거나 죄, 죄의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제사가 이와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생제물에게 우리의 죄를 전가하고 나 대신 그 희생제물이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이것이 희생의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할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하여 희생하신 것입니다. 영원하시고 또 영원히 존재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희생하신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속죄입니다. 두 번째는 유화입니다. 유화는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하나는 죄를 덮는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또 하나는 마음을 풀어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죄를 덮는다는 말은 죄를 없애준다는 말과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죄를 그냥 두고 보실 수 없습니다. 죄를 미워하실 뿐만 아니라 죄를 가지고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반드시 공의롭고 정의로운 심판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그분의 거룩한 성품의 반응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 즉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이러한 하나님의 두 성품, 공의로움과 사랑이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인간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그리스도에게 쏟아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가 온몸으로 받아내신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죄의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가 다 받아내신 것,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속죄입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죄인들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풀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죄에 대한 모든 값을 지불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속죄, 세 번째로 속죄는 화목을 의미합니다. 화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과 적대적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거리가 가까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화목을 가져오셨다면 이 화목은 누구에 대한 화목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적대감과 적개심 그리고 대적하는 마음을 풀고 무한한 거리를 좁혀 아버지께로 가게 된 것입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가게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화목은 하나님이 죄를 지은 죄인들에 대한 적대감과 거리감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가깝게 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먼저 우리를 용서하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적대감과 적개심 또 대적하는 마음을 풀고 하나님께 가깝게 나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는 은혜로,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이 죄인들을 향한 적대감과 적개심을 푸시고 마음을 푸시고 우리에게로 먼저 찾아오시고 용서하셨다는 것을 이 화목이라는 단어를 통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구속을 의미합니다. 구속이란 노예를 해방하는 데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노예를 해방하기 위해 누군가 대신 그 값을 치르는 것이죠. 이것을 속전이라 합니다. 구속은 바로 노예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누군가 대신 그 값을 지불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에 대한 값, 생명의 값을 대신 지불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값인 생명을 지불하심으로 바로 죄의 노예였던 우리에게 자유를, 또 죽은 자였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구속이란 네 가지 희생과 유화 그리고 화목과 구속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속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 관계상 많은 것들을 이 시간 말하고 또 구체적인 것들을 나누지 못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본 것과 같이 이러한 속죄는 모두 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사랑을 입은 우리가 어찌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으며 어찌 그리스도의 형상인 지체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기 위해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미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기 위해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거룩한 자녀가 되었으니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쏟아, 쏟아 우리를 그의 자녀를 삼아 주셨으니 이제 그에 마땅한, 존재에 마땅한 거룩하며 사랑하며 화목하며 희생하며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모든 성도가 한 몸과 한 가족 공동체가 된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원수된 모든 것을 허무시고 소멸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속죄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화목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은혜 속에 살아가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이 속죄의 은혜, 구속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속죄의 범위와 속죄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언제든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아버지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하신, 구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놀라운 은혜를 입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믿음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와 사랑을 내 마음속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지체를 사랑하는 것으로, 내 지체를 섬기는 것으로, 내 지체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으로 하나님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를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또 코로나가 오랫동안 또 지속되고 있는 이때에 더욱더 하나님 교회를 굳게 붙잡아 주시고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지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직장과 자녀들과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우리 이것을 위해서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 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차고 넘쳐나듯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구속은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해 구속하기 위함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바로 희생과 유화와 화목과 구속이라는 이 네 가지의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 있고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룩하고도 진실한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며 돌아오는 주일은 삼 대가 함께 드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과 능력과 은혜로 모든 예배가 하나님 충만하게 차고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하나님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때에 교회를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며 이 교회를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또 하나님 아버지 건강이 있습니다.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건강과 또 사업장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넘쳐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목사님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며 능력 주셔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크고 깊고 넓고 충만하신 은혜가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그 사역 가운데 풍성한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